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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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시청 많이 하고 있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오늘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요.
아, 그래요? 어떤 거예요? <laughs> 궁금한 게?
네네. 아, 포스코DX 있잖아요.
응. 네.
그거를 제가 오만 오천사백 원에 육십오 퍼센트 비중 가지고 있거든요.
네.
어, 지금 이거 뭐 상장된다, 뭐 코스피 상장된다 어쩐다 해서 샀거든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전 상담 나중에 사셨군요.
네.
이 궁금해하지 말아야 될 걸 사서 <laughs> 또 궁금하게 또 막 궁금해하지 말아야 될 걸 샀어요.
네?
그래서 또 궁금하게 아이고, 이거 지금 포스코 디엑스가 이제 코스닥에서 뭐 코스피로 이전 상장되느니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또 예, 올라갔잖아요.
아, 아. 지금, 네.
어, 물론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된다라는 건 이제, 어, 좋은 거예요.
네.
좋은 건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제 그 판단력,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이 회사가 이전 상장이 된다는 건 분명히 좋은 거고요.
네.
그죠? 덩치가 커진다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뭐 해외에서 펀드에, 펀드에서 구성할 때도 당연히 그 코스닥보다는 당연히 코스피, 이 대형주 쪽에 편중이 또 들어오기 때문에 수급도 그만큼 또 많이 들어올 거고, 그럼 당연히 좋은 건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제 이걸 봐야 돼요.
네. 네. 네.
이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간, 너무 이제 많이 올라온, 올라온 상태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기본적으로 우리는 판단을 할 줄 알잖아요. 근데 포스코 디엑스는 주가가 지금 어때요?
네.
이미 많이 올랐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러면 이, 이 회사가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온 데는 분명히 이제 뭐 재료들이 있었죠.
네.
그죠? 포스코 그룹들이 올라갔던 건 결국은, 어, 아시죠?
아,
어떤, 어떤 이슈인 건지. 그죠? 이차전지라든지 관련해서 막 올라가, 올라왔던 거고. 그런데 이 회사가, 이 회사가 유독 또 여기에서 다른 회사들은 어때요?
네.
제가 지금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음. 포스코 홀딩스가, 홀딩스가 어찌 보면 포스코 그룹 안에서 또 가장 또 많이 주목을 받기도 했단 말이죠.
네.
이 회사가. 그죠?
네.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어, 되게 무거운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올라갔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네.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죠. 그쵸?
그렇죠.
어, 그리고, 어, 또 이차전지에 또 큰 힘을 받았던 종목들이라고 하면 뭐 금양이라든, 금양이라는 회사도 있죠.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라는 회사들도 있죠.
네.
이런 회사들이 지금 주가가 올라갔다 지금 조정이 많이 들어온 상태란 말이죠.
그렇죠.
그쵸?
네.
그런데 지금 포스코 디엑스의 경우에는 많이 올라갔지만 주가 조정이 안 들어왔어요.
네. 네.
그 이유는 뭐예요? 어, 바로 이전 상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들어온 거잖아요. 음, 근데 이미 다 알고 있죠, 사람들은.
네.
이전 상장에 대한.
네.
그쵸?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는, 어, 쭉 들어가면 안 되는 시기에 저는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볼 때.
가슴 떨려, 떨려, 마음이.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짧게 이거는 대응을 하는 게 저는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laughs>
사만 구천 원 손절가 잡아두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반등 시에 일단 오만 오천 원의 매수 가격인데 그때까지는 좀 그렇고 저는 오만, 어, 반등 시 오만 이천 원 위에서는 좀 정리하고 나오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네.
음.
아, 예.
음. 근데 비중이, 어, 왜 이렇게 많아요, 또?
어머니.
지금 비중을, 네.
아, 제가, 아니, 제가요, 왜 많아졌냐면, 처음에는 한 조금 샀었는데, 뭐, 이렇게 이렇게 막 자꾸 이슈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조금 이제 더 잡았는데, 또 이제 뭐 상장된다, 뭐 어쩐다 해가지고 제가 사실은 많이 꼭대기에서 잡았어요.
네. 어, 그쵸. 음.
오만 구천 원대.
아, 그래요? 더 사신 거군요.
그랬는데 그걸 더 이제 막 매, 저기, 침해해가지고 지금 오만 오천 원대로, 어, 다운,
어, 어, 음. 되게, 되게 안 좋은 거예요, 그게. 그리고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 예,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예,
들어보셨죠?
예, 예,
어. 그쵸. 뉴스가 나오, 나오, 정작 뉴스가 많이 나오니까 그때 근데 사람들이 사잖아요. 근데 그때 어때요? 주가가 오히려 빠지죠.
네, 예,
그쵸. 그러니까 모두가 아는 정보는 사실 정보가 아니에요. 너무나 많이 떠드니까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고 그다음에 너무나 많은 정, 그 뉴스들이 나올 때 그때는 오히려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갖고 있다면 팔, 팔고 나오는 게 나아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포스코 디엑스는 어쨌든 잘 빠져나올 수 있도록 어, 일단 뭐 잘 잡고 가세요.
음, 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